진짜 일라나 모르겠네. 먼저 너무 이빨 봐도 오지 마. 아이고, 미약 같아요. 엽수돼요, 엽수. 좋세요, 그냥. 세면 또 돌 들어간 것 같아. 어이구.
아, 이렇게 둘이 퍼붓는 게 빠를 것 같은데.
왔다 갔다.
아, 왔다 갔다 해도 둘이 퍼붓는 게 빠르지. 금방 쏟아, 이거. 올라가서 쏟아, 그냥.
왔다 갔다 그러지.
아, 쏟아. 그래, 이렇게 쏟으면 돼요. 그게 나서 둘이 퍼붓는 거. 하나도 이거 깨져, 이거. 힘없어. 왜냐면 금방 뚝뚝 안 깨면 깨요. 바깥에서
며칠 만에 뜯는 겁니까?
이게 한 삼 일 됐을걸.
삼 일 만에. 짜잔. 과연, 야, 어떻게.
저기 공부같이.
야, 여기 빵꾸 났네. 이거 아까 덜 직져서. 어, 할머니 촬영해. 일로 와.
와, 멋진, 멋지다, 멋져. 잘 됐어.
여기도 공부를 한다.
나는 뛰었어.
뭐로 그랬어? 그렇게 천천히 잘 다녀야지.
아우, 이거 다 버렸어. 얘 똥, 똥물 다 튀었어.
예?
<laughs>
소가 저기 저 뭐 저기 저 꼬리 편지 왔구나. 그지?
이 털어줘. 그리고 이거 엄마 드라이 하면 돼.
꼬리 저기
<laughs> 눈이로 튀었어.
그 꼬리 흔들 때 왔구먼 그려.
<laughs> 놀래니까 쟤도 후다닥 해서 그래. 쟤한테 놀래갖고. 눈이로 튀었어?
잘 봐줘야지.
뛰었어.
어, 괜찮아?
눈이 들어가.
가고 있다.
<laughs> 소 때문에 못 가. <laughs>
할머니 저랑 같이 가요.
가면서 이것 좀 찍고. 할아버지 이거 완성품 찍어야 돼.
그러더라.
세면이 덜 들어갔다고? 응, 기지, 그 봐.
그래요. 아, 세면물 바르면 돼요. 넘어가지 마. 이거는 철 좀 줘. 아, 무겁다, 이건.
콘크리트 옹벽치기 잘 됐습니다. 완, 완벽하게.
네?
안 보여서 좀 보이게.
아, 놔둬. 그, 저, 여기에 놔둬. 내가 튀게 나중에 수박이면. 이거 빨리 뜯어버려야지.
이게 나무떼기가 들어가서 이게 안 들어갔다.
아, 이거 상관없어. 나중에 캐면 돼요.
철골한 게 이게 나무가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는 안.
나무를 저기, 저, 오므러들니까 나무 오므러들지 말라고 그 치수에 대해서 못 줬지, 저쪽에서.
음.
그런 거다. 그렇게 하면 졸로 가는 이 사람은 간격이 맞니? 똑같이 하려고 그거 넣고서 그 조연 거지, 철저히.
그러니까
그냥 하면은 쭉 벌어지고 위에 못 앉으면은 쭉쭉 벌어져, 옆에 앉으면. 다 튀어나오죠. 그 기술이요. 그래서 다 쓸 줄 알아요. 그래서. 그게 막 뜯어잖아? 그냥 뭐, 그냥이요, 그냥.
자, 이렇게 콘크리트 옹벽치기를 완성했습니다. 잘, 잘 됐어요. 농부 아저씨 짱 멋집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돈 벌었어요. 일단 통값 십만 원만 줄게.